저축은행에서도 좀 공격적으로 어.
네.
채권을 이제 양수하고 있는데
네네.
저희 입장에서는 거의 금융 대기업의 횡포죠. 그 저희 쪽에 매각하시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음, 네. 계기가요?
네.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적극성이었죠.
네.
네.
적극성.
네.
네.
되게 적극적이셨어요.
네, 네.
네. 일단 이사님께서 되게 큰 역할을 많이 하셨습니다, 진짜.
저희가 직접,
네.
상임이사입니다.
네.
네, 네, 상임이사님.
그냥 이사가 아니라서.
아. <laughs> 그렇죠.
저희는 저희 자력도 있지만 이제 투자자분들의 자금 조달해서 다른 업체들보다는 조금 더 탄력적으로 투자가 가능한, 예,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날인을 할까요?
네, 아, 예, 예.
네.
팀장님, 그 간인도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아, 간인도요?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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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라는 느낌으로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저도 지금 속으로 할까 말까 지금.
아니, 그, 맨, 맨, 맨 앞장만 해주시면, 예, 예.
아, 아, 네, 잠깐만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네. 네, 하나라는 느낌으로.
저도 이거 할까 말까 지금 고민했는데.
예. 고민되면 하시는 게 맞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이거 하, 앞, 앞에만 하면 되는 거죠?
네.
예.
네네.
지금 창원에서 올라오신 거예요?
어, 서울에 있습니다, 저는.
아, 서울에 있으세요?
예, 예.
아, 네.
이제 본점도 이제 그 테헤란로, 예, 거기로, 네,
아, 그쪽에서.
서릉역 부근.
네.
네.
이전할 예정입니다. 채권 관련해서 전화가 많이 오는가요?
네네. 많이 오죠.
아, 직접 찾아오는 경우도 많습니까?
찾아오는 경우는 많이 없고요.
그렇죠. 네.
전화로 이게 물어봐요. 어, 얼마 정도에 매각할 수 있냐고 하면은 저희는 많이 받으면 좋죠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음, 네.
음, 혹시 뭐 이자도 받으실 생각이신가요?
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뭐 받으면 좋겠지만 저희 굳이 상관없습니다라고 얘기하면 아, 그러면 원금 이상은 저희가 드릴 테니까 저한테 팔아주십시오 얘기하더라고요.
음.
근데 그 말고 이제 이것들을 같이 이제 말씀을 드리니까 거기까지는 다 힘들 것 같다 <laughs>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저축은행?
아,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 예, 그쪽에서.
네, 네.
예,
저축은행에서도 좀 공격적으로 채권을 이제 양수하고 있는데
예, 네네.
저희 입장에서는 거의 금융 대기업의 횡포죠. 조달 자체가 다르니까.
다르니까요, 맞아요.
예.
예.
뭐 뭐라고 할 수는 없는데 조달이 거의 한 삼, 삼 퍼센트대? 그렇게 조달을 해버리니까
이 규모 경제가 그쪽하고는 이, 이, 여기랑은 어울리지가 않죠, 진짜.
저희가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그래요. <laughs> 저희도 기대하겠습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그 저희 쪽에 매각하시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계기가요?
네.
어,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적극성이었죠.
네.
네.
적극성.
예, 되게 적극적이셨어요.
네. 네, 네.
예, 다른 곳은 사건을 이제 보고 전화를 주신다고 해서 이제 제가 회신을 드리거든요. 근데 드리면은 그거를 갖고 보시는지 안 보시는지는 모르겠어요.
네, 네.
저도 잘 모르겠지만 연락이 오는 곳도 있지만 거의 연락이 안 오는 곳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음,
예.
아,
연락이 온다고 하더라도 뭐 저 종기 이후에만 뭐 확인 가능하다 하면서 이제 차일피일 시간을 미루고 이렇게 하니까 저희는 빠른 이게 회신을 바라는 건데 그게 그렇게 하면 저희는 끌 수가 없으니까요.
음, 맞습니다. 음,
일단 이사님께서 되게 큰 역할을 많이 하셨습니다, 진짜.
저희가
네.
제 상임이사입니다.
직접, 네,
네, 네, 상임이사님.
그냥 이사가 아니라서.
아, <laughs> 그렇죠.
저희가 그, 저희가 다른 업체들보다 뛰어난 건 하나도 없습니다.
네. 네.
딱 하나 있습니다. 직접 찾아뵙고 인사드리는 거.
아, 네네네.
네.
그거에 많이 진짜 네, 점수가 높습니다, 진짜.
그렇죠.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제자리 만들어주시면 출근하겠습니다.
<laughs>
괜찮다고 하셨어.
오늘에서야 좀 농담도 주고받고 <laughs>
그렇죠. <laughs>
그동안에는 피를 말리는.
팽팽한 긴장감.
<laughs>
<laughs>
아이고, 그게 어쩔 수가 없었어요. 근데 저희도.
아,
네.
아, 근데 상인사님 진짜 적극적으로 많이 주셔갖고.
맞아요.
네.
네.
저희도 이제 채권을 담을 수 있는 게 한정적인데 또 상임이사님 두 분께서 거래를 해야 된다 신협하고, 그래서 이게 서로 간에 이제 신뢰의 문제이기 때문에 다른 채권들 공통하는 거 다 드랍을 하면서 미안하다고 하고 이렇게 거래를 하는 겁니다. 예.
아, 저희 고맙죠. <laughs> 너무 감사하죠.
아유, 팀장님 피드백이 워낙 좋으세요. 바로바로.
아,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게 또 우리 여기도 빨리 피드백 해야 되잖아요.
네. 네.
뭐 저희도 많은데 빨리 안 해주시면은 또 뒤로 밀리고 깜빡하고 그럴 때도 있어서 그것도 중요하더라고요.
아니, 진짜 근데 상임사님은 빠르셨어요. 네.
음,
제가 뭘 드리고 하면은, 어, 뭐 그렇게 답을 바로바로 주시니까 delay가 안 되잖아요.
아무튼 다음에도 혹시 있으면 안 되겠지만 나오면은 저희한테 얘기해 주시고,
네.
네.
그 저희가 이제 바로바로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 그 우리가 플랫 자체가 저분들한테 의지하는 게 아니라서 바로 안 되면 우리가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자-, 그게 저 기반이 없으면은 못하거든요.
음.
네, 그렇죠.
네, 해놓고 번복 안 하고.
그 물건을 올리시는, 그냥 올리면은 이게 투자자들이 이렇게 컨택이 오는 거예요? 아니면은?
어, 보통 저희 채권 평가팀에서 채권에 대한 선별 작업을 거친 후에 이제 우수한 채권들은 저희가 이제 디테일한 분석을 해서 투자자분들께서 좀 손쉽게 보실 수 있도록 그래서 저희가 소개를 하는 그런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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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원래 그런, 다 이런, 이런 방식으로 매각이 되는 건가요? 다른 업체들도 아니죠?
아닙니다. 저희가 좀 유별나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아, 독특한,
네. 독특한, 네. 네. 그 시월 십육일 이후부터 아마 채무자 보호법이
네.
예.
발효가 되면서 이제 equity 부분이 일 점 오 배가 더 늘어날 겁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아마 자력을 가지고 있는 대부업자들이 상당히 줄어들 것이다 라고 좀 보고 있더라고요. 한두 개씩 거래하는 대부회사가 우리나라에 한 사백 개 정도 가까이 됩니다. 다 없어지지 않겠나. 그래서 우량한 곳만 살아남지 않겠나 싶습니다. 네.
그렇게 되겠죠. 네. 그런 취지 아닐까요?
그렇죠.
네.
네.
은행 입장에서는 좋은 건 아니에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그만큼 이제 팔 수 있는 게 이제 한정적이다 보니까 저희도 지금 신협중앙에서도 지금 그거 바뀌기 전에 빨리 매각을 추진을 해라라는 것도 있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아요.
네, 네.
네.
지금 자료 취합해서 중앙에서도 추진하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음, 아유, 어렵지.
가격이 안 맞을 겁니다, 일단.
네.
예. 어, 대단하시다. 저 어떻게 총 매각인데 어떻게 이렇게 잘 설득하셨어요?
아니, 근데 팀장님이
네. 네.
<laughs> 아니에요.
안 해보셨는데 너무 잘 알아.
아니, 많이 도움 받았죠. 제가 많이 도움 받아서 제가 조언도 많이 얻고 그 뭐라고 하죠? 리스크 있는 부분 그런 거를 이제 서로 이제 캐치를 해서 저는 그렇거든요.
음.
모든 일을 할 때 서로 실수가 없어야 되는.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저는 그거 그것 때문에라도 나중에 가서 어 누구의 귀책으로 또 이렇게 되면은 솔직히 서로 얼굴 붉히고
아, 맞아요, 맞아요.
음.
예, 이런 게 생기기를 좀 방지하고자 좀 이게 깐깐히 좀 했죠.
어, 그래야 저희도 편해요.
네, 그렇죠.
이거 실수하면 또 저희 고객분들한테 망신이 망신.
네, 맞습니다.
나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금방 끝나네.
도장을 좀 잘 찍으시는 것 같습니다.
어, 첫 계약 때 굉장히 오래 걸리거든요.
아, 매일 하는 일이 이런 이건데요.
두세 시간씩 걸리는데.
<laughs>
그러면 한 분씩, 예,
한 번씩 가시면, 네.
네, 네.
네. 예, 입금될 겁니다. 예, 순차적으로 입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예, 네. 오늘 너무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아, 아닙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렇게 총 세 개 채권 중에서 가장 좋은 채권 일부러 빼주셨어요.
저희가 팔십칠 퍼센트 할인이고요.
예.
나머지 구십일 퍼센트 할인.
몇 번을 왔다 갔다 했는지 몰라.
아, 그래서 오늘
음.
감사해요.
선글라스 꼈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laughs> 아무튼 수익 볼 때까지 우리 한번 잘 한번 해봅시다. 그리고 다른 그 수익 채권들 올라오면 그것도 한번 관심 있게 봐주시고, 오늘은 또 다른 일정이 있어서 오늘 여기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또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고맙습니다.
네.
뵙겠습니다.